5월 23일 아름냥이 텃밭에 왔어요. 오늘 글쎄 제주도 갔다 왔다고 여러분 귀걸이 보세요. 귀걸이 선물 받았죠. 그리고 <laughs> 스커트도 선물 받았어요.
꿀이다!
스승의 날이라고. 와, 좋다.
지렁이 선물 받으실래요?
<laughs> 아, 지렁이 선물은 싫어요. <laughs> 오늘 아름이가 집에서 키웠던 봉숭아 2개 하고요. 그리고 해바라기를 가지고 왔어요. 모종을 틔워서. 그래서 오늘 또 제 밭을 아름냥에게까지 또 분할을 해서 이제 벌써 제 조그마한 밭에 4명이 공동경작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너무 재미있지 않아요? 그리고 비가 이번 주 엄청 많이 왔잖아요. 아! 야! 해서 <laughs> 야, 너 내가 오늘 새벽에 얼마나 칭찬했는데.
아니, 왜 귀엽잖아요.
네, 비 온 데 와보니까 정말 이거 상상을 못할 정도로 이 식물들이 쑥쑥 자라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비트도 알이 이렇게 딱 배기고 너무 신기한 거죠. 진짜 콜라비인가? 알배긴가? 콜라비가 알이 배겼대요. 콜라비가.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든 생각은 뭐든 정말 때가 있고 뭐든 필요하구나. 이를테면 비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가 되어서 비가 내리는 거죠. 이 자연의 섭리와 이치에 눈을 뜨기 시작하면 불평불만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어제 혜암스님 그 강의를 잠깐 듣는데 혜암스님이 말씀하시기를 지금 나에게 고통이 온 것은 그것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를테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 업장이나 까르마 이런 것들을 내가 감당해내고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서 그런 고초를 겪는다. 그러니 그것은 감사하고 좋은 일이다. 그러니까 지금 나에게 시련이 왔다면 그것 자체로 감사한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설령 이런 단비가 아니라 장마가 온다 할지라도 그것이 이 대지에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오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오늘 아침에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아름냥이 지렁이를 저랑 같이 해바라기를 심느라고 땅을 팠는데 지렁이가 나오니까 저는 아 징그러 생각을 했는데 아름냥은 바로 집어서 아 귀여워. <laughs> 이게 관점이 이렇게 다른 거죠. 아 지금도 손에 가지고 다니죠. 아이는 이 지렁이에 대한 어떤 분별심도 없기 때문에 지렁이를 마치 애완동물처럼 저렇게 가지고 사랑을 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이미 지렁이는 징그러운 것이라는 분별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사실은 저희가 아이들한테 정말 많이 배우는데, 오늘 또 이 텃밭에서 이 아이들에게 우리가 배워야 될 것들, 그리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그 하나의 관념들, 이런 것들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다시 한번 배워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비가 내리는 것, 이를테면 우리가 이 모든 작물들에게 물을 줘야 되는 것도 네, 우리가 아이들에게 사랑의 단비를 쏟아붓는 것과 다를 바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으면서 대지에는 비가 필요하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는 사랑의 단비가 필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와, 개미다! 선생님 모자에 벌이 있어요.
진짜? 네, 제 머리에 <laughs> 벌이 있대요. 그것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아, 귀여워.
자, 그러면 우리 아름양한테도 얘기해 볼까요? 아름양, I love you so much.
I love you so much too.
<laughs> 우린 이렇게 영어로 말이야. 야, 지렁이!
아, 왜?
<laughs> 자, 다음 시간에.